민주당의 정치적 억압, 우리는 표현의 자유를 헌납할 것인가? 정치적 억압은 독재 정권에서 비판의 목소리를 막기 위해 언론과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는 것입니다. 결국 개인에게 주어진 표현의 자유를 제한하고 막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십일 세기, 그것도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내란선전죄라며 가짜뉴스를 퍼뜨리거나 퍼나르는 사람들을 고발을 했고 또 고발을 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를 통해 국민들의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정치적 목적을 위해 개인의 자유를 막는 행위입니다. 이것은 독재와 같은 것이며 이것을 같은 민주당을 지지한다고 해서 모른 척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민주당이 잘 쓰는 표현인데 독재의 동조자가 되는 것입니다. 민주주의에서 표현의 자유, 즉 개인의 다양한 의견들은 민주주의의 근간을 이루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의견에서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의견이 나오게 되고 자유로운 토론과 비판을 통해 사회는 문제점을 파악하고 개선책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사회의 발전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반대로 개인의 자유로운 사고와 행동을 제한한다면 사회의 발전을 막는 것이 됩니다. 민주당은 국민의 의사를 존중하고 표현의 자유를 인정해야 할 것입니다. 내란 선전죄는 성립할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뉴스란 현재 사건에 대한 정보이다. 가짜뉴스란 현재 사건에 대한 정보가 가짜이다. 입니다. 자, 그럼 민주당의, 민주당의 주장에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은 내란 행위이다. 하지만 아직 판결이 나지 않았습니다. 민주당은 자신들이 내란이라고 주장하면 그냥 내란이 되는 것입니까? 아직 판결이 나지 않았기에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은 내란 행위가 아닙니다. 여기서 민주당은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을 내란이라고 규정해도 되고 일반 국민들은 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려고 하는 것을 내란이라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까? 이게 무슨 내로남불입니까? 이렇게 보면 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을 내란이라고 하는 것도 가짜뉴스가 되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아직 내란이 확정된 게 아닌데 내란이라고 규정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이런 민주당의 행동과 보수 유튜버의 행동이 무엇이 다른 것입니까? 또한 국민의힘, 국민의힘 의원도 다 고발을 해야 되고 태극기 집회에 나온 국민도 다 고발해야 되는 거 아니냔 말입니다. 그리고 내란 선동죄의 요건은 형법 제구십 조에 따라 내란을, 내란을 실행할 것을 선동하는 행위로 성립됩니다. 이는 단순한 의견 표명이나 비판적 발언과는 구별되며 폭력을 통한 헌법기관 전복 등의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위험성을 포함해야 합니다.
아니, 우리가 무슨 폭동을 일으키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집회에 나와서 혹은 유튜브에서 적법한 절차와 정당한 방법으로 우리의 의견을 표현하는 것인데 이게 어떻게 내란이 될 수 있습니까? 그냥 민주당 이자들은 자신들의 권력을 이용해 힘없는 국민의 입을 틀어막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민주당의 수십 차례의 탄핵과 예산안 삭감으로 윤석열 정부를 식물정부로 만들고 국가 운영에 있어 혼란을 초래하고 내란 수사의 권한이 없는 불법적인 공수처와 이순형 판사의 형사소송법 백십 조, 백십일 조를 예외로 하여 법을 어긴 불법적인 영장 발부로 나라의 근간인 법치주의를 무너뜨려 국가와 국민을 혼란에 빠뜨린 점, 즉 국가를 법의 기준이 없는 무질서 상태로 또 식물정부로 정부의 운영을 혼란하게 한 것, 이런 것이 내란 아닙니까? 이러한 비판의 목소리를 내면 안 되는 거냔 말입니다. 또한 이것이 내란이 아니라면 유튜버와 일반인들의 입을 틀어막아서 될 일이 아니라 자신들이 내란이 아니라는 걸 증명해야 될 것입니다. 공수처는 내란 수사권이 있다는 걸 증명하고 이순형 판사는 일개 판사가 법을 마음대로 예외로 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증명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냔 말입니다. 권력을 이용해 일반 국민을 억압하는 게 민주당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당이 할 짓입니까? 그것도 우리나라는 자유민주주의 국가인데 표현의 자유도 막고 언론의 자유도 막고 이러니까 민주당을 빨갱이라 부르고 사회주의자들이라 부르는 것 아닙니까? 지금의 이십 대들이 깨어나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이런 식의 꼼수를 쓴다면 그것은 악수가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이상 탄핵을 막고 이재명이 구속되는 그날까지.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